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모텔 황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네, 경기 군포에 입지하고 있는 모텔 매매 물건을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도 네, 군포에 입지하고 있고요. 물건 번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건 번호 일일팔삼삼삼 번입니다. 일일팔삼삼삼 번. 사용 승인일 천구백팔십구 년 네, 팔월 이, 어, 육일 날 본 물건을 사용 승인을 받으셨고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 구십오 평, 연면적 삼백팔십팔 평, 매가 이십팔억에 현재 진행하고 있고요. 네, 소유권자께서는 현재 직영으로 운영 중이십니다. 최대 융자 이십사억까지 가능하시고요. 따라서 초기 투자 자본 네, 사억이면 본 모텔을 매수하실 수 있겠습니다. 월 매출 한번 살펴볼까요? 네, 월 매출이 네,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월 매출이 이천오백만 원. 네, 객실수가 서른다섯 개인데 월 매출이 이천오백만 원이면은요, 본 물건의 포인트는 뭡니까? 네, 리모델링이 필요한 물건이다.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네, 리모델링, 네, 필요 물건. 네. 리모델링이 필요한 물건이다 라고 타이틀을 딱 기억하시고 본 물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객실수 네, 서른다섯 개죠. 네, 주차 대수 다섯, 다수가 가능하고요. 용도 지역은 네, 일반 상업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네, 공시지가 한 평당 천이백, 백삼, 어, 천이백, 백삼십이만 이백삼십, 네, 일 원에 해당되는 경기도 내 군포에 입지하고 있고요. 어, 리모델링이 필요한 물건에 대해서 네, 적합한 물건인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모델링, 리모델링이 네, 적합한 물건, 네, 요건에 부합하는 거죠? 네, 해당 모텔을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면적 어떻습니까? 구십오 평이죠? 네, 땅이, 예, 대지가 네, 구십오 평입니다. 예, 구십오 평. 그렇다면은 해당 물건이 리모델링 요건에 부합할까요? 부합하지 않을까요? 예, 대지 면적만 보았을 때 해당 모텔은 예, 역세권에 입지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대지 면적 네, 구십오 평이면 준수하다. 네, 따라서 요건에 부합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초역세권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초역세권. 네. 입지 조건은 네, 상당히 좋죠. 네, 그리고 어떻습니까? 연면적이 일반 모텔보다는 조금 넓은 편입니다. 따라서 객실 평수 있지 않습니까? 네, 객실 평수. 객실 평수가 타 물건에 비해서 평수도 상당히 넓은 편이거든요. 따라서 요건에 네, 부합한다 볼 수 있겠고요. 초역세권은 뭐 기본이죠. 네, 부합하는 요건에 맞고요. 네 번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도 지역 어떻습니까? 네, 용도 지역 일반 상업지역. 네, 일반 네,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네, 요건에 네, 부합하죠. 네, 다섯 번째, 네, 객실수. 네, 객실수가 네, 서른다섯 개입니다. 네, 객실수 서른다섯 개면은 리모델링 요건에 부합합니까? 부합하지 않습니까? 네, 리모델링 요건에 객실수도 네, 부합하죠. 네. 현재 공시지가 어떻습니까? 공시지가. 공시지가가 한 평당 아, 천이백만 원 이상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네, 공시지가도 역시 리모델링 요건에 부합합니다. 네, 부합하는 요건에 다 맞고 있고요. 초기 투자 자본은 네, 리모델링 할 시에 초기 투자 자본은 실인수가, 실인수가 사억 소요되시고요. 네, 리모델링비가 얼마 정도 예상이 되시냐면요, 칠억 정도 예상됩니다. 칠억. 칠억 투자는 하셔야 돼요. 네, 이하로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역세권이고 모텔이 밀집된 상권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투자하셔야 리모델링 가치가 상승하고요. 그리고 향후에 최소한 오 년 이상 리모델링의 효과를 보시려면 칠억 이상은 투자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부러 제일 밑에 내렸죠? 네, 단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사용 승인일 이쪽에 있죠? 네, 사용 승인일 네, 천구백팔십구 년, 네, 팔십구 년 팔월 네, 구일 날 본 물건이 네, 사용 승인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면 내용 연수가 얼마나 됐습니까? 아, 이십일 년 됐나요? 네, 이십일 년. 네, 만으로 이십 년이 넘었네요. 네, 이십일 년 된 물건이에요. 우리가 모텔을 몇 년으로 봅니까? 수명을 네, 물리적 내용 연수는 네, 사십 년을 보고요. 사십 년에서 오십 년을 보고요. 예. 경제적 내용 연수. 경제적 내용 연수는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을 봅니다. 네, 그렇다면 해당 물건이 이십일 년 됐거든요. 예, 모텔을 지은 지가 이십일 년 됐습니다. 이렇게 내용 연수가 이렇게 경제에서 이념, 어, 개념을 가지는 내용 연수가 사십 년에서 오십 년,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인데요. 사용 승인일이 좀 오래됐습니다. 이게 바로 핸디캡이죠. 네. 이 핸디캡을 극복할 수 있다면 해당 물건이요, 리모델링에, 어, 적합한 물건이 될 수 있겠고요. 아, 나는 다 좋은데 이 사용 승인일이 좀 마음에 걸린다라고, 어, 생각되시는 예비 창업자 여러분, 그리고 사업자 분께서 아, 이게 핸디캡이 나는 너무 크다 라고 판단하실 때에는 해당 물건을 매수하셔서 리모델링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러나 나는 초역세권이기 때문에, 예, 객실수가 서른다섯 개이기 때문에, 또는 아, 일반 상업지역에 입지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리모델링을 추진을 해서 월 매출을 충분히 상승시키고 내가 수익률을, 초과 수익률을 누릴 수 있고 향후에 양도 차익도 누릴 수 있다라고 예상이 되시는 고객님께서는 충분히 리모델링할 가치가 있는 그러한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유자께서는요, 네, 이천칠 년이죠. 네, 이천칠 년 오월 십칠일 날 본 물건을 네, 취득하셨고요. 네. 취득하셨고, 어, 지하에 보시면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있죠. 네, 지하층에, 지하층에 네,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 네, 그래서 주차 대수가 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초역세권에서요, 아, 대지 면적이 구십오 평인데 주차 대수가 열 대 이상 가능한 모텔은 별로 없습니다. 네, 지하 주차장이 있고요. 지상 일 층에 주차장이 있어서 타 물건에 비해서 주차 대수는 경쟁력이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군포하시면, 여러분께서 군포하시면은, 예, 군포 최고 먹자 상권이 있거든요. 예. 예, 최고 이 먹자 상권이 있는데요. 이 먹자 상권 때문에, 예, 최고 먹자 상권. 이 먹자 상권과, 예, 모텔이 만나서, 모텔이 만나서, 예, 여기가 이제 이십 대부터, 네, 사십 대까지, 사십 대까지, 네, 아, 고정수요, 고정수요가 엄청난 창출 효과가 있고요. 인근에 보시면 안양이 있지 않습니까? 네.
안양, 안양에서도 이쪽 먹자 상권으로 네, 배후 수요가 많이, 많이 이렇게 찾아오는 예, 그런 지역입니다. 그만큼 이 먹자 상권이 아주 유명한 상권이에요. 그래서 오셔서 먹고 마시고 놀다가 누구로 가죠? 어디로요? 모텔로 오시죠. 네. 그래서 이 군포 하시면은요, 네, 타, 아, 수도권보다요, 네, 군포는요, 군포에서 해당 지역 있죠? 해당 입지, 예, 이 지역은요, 타 지역에 비해서 지가가 상당히 높은 지역입니다. 지가가 상당히 높은 지역이에요. 지가가 상당히 높은 지역인데 이게 갑자기 역세권이 사라진다든지 이 상권이 무너진다든지 그렇진 않겠죠? 그래서 향후에 여러분들이 군포에 있는 모텔을 예, 매수하시고, 예, 보유 기간 동안, 예, 보유 기간 동안 매출에 의한 예, 소득 이득도 창출하시고, 예, 매도 시점 있죠? 예, 매도 시. 매도 시에 네, 이때에도 네, 소득 이득, 예, 양도 차익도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그러한 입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실제로 가보시면 아, 여기가 땅값이 이렇게 비쌀까 할 정도로 좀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밤이 되고, 예, 아, 엘이디가 하나씩 켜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예, 여기가 또 먹자 상권으로 아주 유명하기 때문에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여러분이 아, 밤이 되시면 모텔 황제가 말씀드리는 거에 대해서 어느 정도 또 이해를 하시고요. 아, 여기는 모텔이 운영이 잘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모든 분들에게 다 좋은 상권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이십 대, 사십 대 주로 젊은 층에 많이 오시고요. 먹자, 예, 유흥 같이 어우러져 있죠? 예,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러면 손님들께서, 어, 술을 드시고 올 확률이 높겠죠? 예, 술을 드시고, 예, 모텔을 찾아올 확률이 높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사업자 여러분이나, 예, 또는 직원들 있죠? 예, 카운터 직원들이 스트레스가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스트레스가 많이 받다 보면 예, 직원들 같은 경우는 예, 이직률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예, 이직률이 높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직원 관리를 잘 하시고요. 직원 관리를 잘 하시고, 먹자 유흥 상권에서는 이게 문제입니다. 네, 술이 문제예요. 네, 모든 사고의 원인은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그래서 예비 창업자 여러분께서 어, 처음 모텔을 운영하시, 운영하시게 된다면 아, 조금 운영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데요.
또 인간은 또 적응의 동물 아닙니까? 네, 또 이러한 상권에서 매출만 정확히 오르고, 아, 내 통장에 수익이 예, 나오게 된다면, 네, 이 정도의, 어, 아픔은 좀 극복하실 수도 있겠죠. 또 요령이 생깁니다. 운영하시다 보면 또 요령이 생겨요. 네. 그래서 해당 모텔 같은 경우 사용 승인일이 아, 핸디캡이다. 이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이자 지급액 한번 보겠습니다. 최대 융자 이십사억. 네, 우리가 최대 융자를 받으신다면, 네, 이자, 네, 부담금이 얼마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십사억, 네, 융자 받으시고요. 네, 네, 이자율은 오 점 이 퍼센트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 네, 일 년에 일억 이천오백만 원. 네, 매월 이자 부담금을 보시면, 네, 천사십만 원, 네, 네, 이자 부담금이 발생될 수 있겠고요. 네, 리모델링 전에는 사억 투자하셔서 매출이 이천오백, 기대 수익률 뭐 계산할 필요가 없겠죠. 네, 리모델링 한 후에 기대 수익률만 살펴보겠습니다. 리모델링 후 기대 수익률. 예. 초기 투자 자본 얼마 들어갑니까? 네, 사억 들어가시죠? 네, 사억 들어가시고요. 리모델링비 얼마 들어갑니까? 네, 최소한 칠억 이상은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월 매출이 우리가 얼마를 예상할 수 있냐면은요. 월 매출이 리모델링 후에는 네, 칠천만 원. 네, 이렇게 우리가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로 인근의 모텔을 보시면은요. 시설이 A급인 모텔이고 객실수가 스물여덟 개, 서른 개에서도요. 매출이 칠천만 원씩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예상 가능한 매출은 칠천만 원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칠천만 원 중에 우리가 삼천만 원은 순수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십이 개월이죠. 네, 백 퍼센트 네, 비율을 곱해주면 기대 수익률은요, 아, 삼십 퍼센트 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삼십 퍼센트. 예. 그리고 리모델링을 하시게 되면 이 핸디캡만 극복하신다면은 양도 차익도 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네. 매출이 칠천만 원인데 순수익을 삼천만 원까지 모텔 황제가 네, 책정할 수 있는 이유는요, 리모델링을 한 시점입니다. 예, 리모델링을 한 시점부터 다시 예, 리모델링을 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때 리모델링비가 또 소요되는 기간이 최소한 오 년 이상은 걸리겠죠. 오 년 이상.
그래서 리모델링비를 우리가 적금식으로 이렇게 산정을 따로 해야 된다고 그랬죠. 예, 모텔은 수익형 부동산이고 시설이 노후화가 되면은 매출이 하락하기 때문에 수익률이 급격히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요. 항상 매달 순수익 중에 리모델링 비용은 어느 정도 이렇게 우리가 예상해서 모아놨다가 오 년이 됐든 삼 년이 됐든 칠 년이 됐든 이 시점에 이 금액으로 예, 리모델링비를 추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해당 모텔은요, 리모델링이 이제 시작됐지 않습니까? 시작됐기 때문에 많은 리모델링비가 예, 소요되진 않겠죠? 타 모텔에 비해서요. 그래서 리모델링비, 예, 투자 비용을 작게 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매출이 칠천만 원에서 삼천만 원까지 순수익을 볼 수 있다고 이렇게 모텔 황제가 계산을 한 내용입니다. 예. 경기도 예, 초역세권에 입지한 리모델링이 필요한 매매 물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